이게 국감 나가기 싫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예. 라고 <laughs> 예.
라는 생각이 있을 수밖에 없죠. 만약에 국감에 대비라면은 새 총무비서관이 오면 뭘 잘 모르잖아요.
네, 예.
설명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총무비서관이 뭐 지금 살림살이는 이렇고 지금 상황은 이렇고 설명하는 게 맞죠.
음.
이분이 자꾸 안 나오고 뭔가 이제 숨겨지는 가려지는 듯 하니까 자꾸 관심이 가고 도대체 왜?
이게 타이밍이 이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인제 우리가 물음표가 더 커질 텐데
그럼요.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겉으로 드러난 바로 무슨 뭐 대통령 측근이었는데 크게 잘못한 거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궁금한 것 같은데 나는.
네, 근데 왜 안 나오지?
어.
뭐 그리고 학력이라든지 뭐 출신이라든지 고향이라든지 이게 왜 다 베일에 가려져 있지?
나이도 그렇고.
나이도 그렇고 이게 대통령실 비서관이면 1급 공무원이에요.
예. 그쵸.
1급 공무원이면은 부처에서 차관 바로 밑에 차관보 무슨 실장급인데 대한민국 1급 공무원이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는 국정원도 1급 정도면 대강은 이렇게 알려지는데 제외하고는 처음이니까 점점 이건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어. 우상호 수석한테 좀 더 물어봐야겠다.
왜 궁금해하는데라고 하면은 궁금하니까 궁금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저도 이건 참 이해가 안 되는.
어.